아, 오. 오. 엄청 크네요. 여러분들 배고파요? <laughs> 거짓말. 어, 지금 몇 시지? 지금 몇 시예요? 여덟 시. 이제 딱 저녁 먹을 시간인데, 아, 제가 뭐, 뭐 먹으면 좋을까? 저는 곱창전골을 왜 이렇게 먹고 싶지? 곱창전골에 딱 라면 사리 딱 넣어가지고 거기에 이제 맥주 한 잔을. 와, 갑자기 곱창전골이 너무 생각나네. 자, 포스트잇을 한번 해볼까요? 자, 봅시다. 어허. 자기가 오늘도 정말 많아. <laughs> 아니, 자기가 유행이 어디서 된 거야 도대체? 어, 이거, 이거 좋다. 새로 생긴 별명 중 마음에 드는 것은 체리깅, 앞보깅. <laughs> 깅은 포기 진짜 못하나 봐. 나는 체리깅. 앞보깅이신 분 손 들어주세요. 봐봐, 체리깅이, 어, 앞보깅 한 표야. 체리깅이신 분? 뭐야, 다, 다 아니신 분이, <laughs> 어, 다 아니신 분이 많은데? 오, 체리깅. 체리깅이 좋은 것 같아요. 자, 또 뭐가 있을까요? 여기에 저 얼마 전에 승진했는데 승진 선물로 셀카 한 장 찍어주세요. 누구예요? 빨리 나오세요. 승진, 나도 승진하고 싶다. 나도 이사에, 말로만 이사야. <laughs> 말로만 이사라 이사가 되고 싶은데 아닙니다. 오, 필터 좋아. 센스쟁이. <laughs> 찍어볼게요.
자, 좋습니다. 아, 계획 중인 문무비 있나요? 오, 없습니다. <laughs> 있을 줄 알았죠? 없습니다. 일단 나는 확고하게 말을 해줘야 되거든. 일단 계획 중인 문무비는 없고요. 어, 일단 제가 오늘 루나틱을 막방을 했잖아요. 막방을 하면서 든 생각이 빨리, 빠른 시일 내에 다시 와야겠다 라는 생각이 너무 확고해졌고 바로 작업에 돌아, 들어갈 예정이에요. 그래서 조금 빠른 시, 그게 이제 그 빈집을 찾아야 돼요. 저희 이제 <laughs> 회사에서 빈 공간을 찾아서 빠른 시일 내로 올 예정이라 이번만큼 뭐 이 년, 뭐 일 년 십이 개월만큼 오래되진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빠른 시일 내에 바로 찾아올 생각입니다. 자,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? 별이의 자존감 높이는 방법은? 나 약간 강연하는 것 같아. 자, 자존감 높이는 방법 <laughs> 궁금하신가요? 그죠? 자, 여러분들 자존감 높-, 높이는 방법. 음, 나는 이게 자존감 높이는 건지 모르겠는데 배경화면을 난 나로 해놔. 나로 해놓고, 그리고 나는 내 노래를 자주 들어요. <laughs> 내 노래를 자주 들고, 그러니까 뭔가 나의 좋은 면을 계속 내가 보려고 하는 것 같아. 그러면 조금 자존감이 높아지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안 좋은 걸 보다 보면 그게 내가 돼요. 그러다 보니 그냥 좋은 글을 한 번씩 이렇게 내가 좋은, 그러니까 나 자신이 뭐 잘하거나 좋은 점을 일부터 십까지 적어서, 적어서 아침마다 일어나서 그걸 읽는 그런 방법. 내가 이걸 또 말할 줄 몰랐는데 유튜브에서 <laughs> 성공하는 비법 중에 이거 또 있었어. 아침에 일어나서 그거를 약간 되게 계속 되새기는 거래요. 나를 이제 그런 사람처럼 뭐 첫 번째 나는 앨범을 내서 뭐 얼만큼 사랑을 받았다. 두 번째 나는 뭐뭐에서 승진을 받았다. 난 세 번째 나는 월드 투어를, 이거를 맨날 아침마다 읽는 거. 그래서 나 써놨어. <laughs> 심지어 그걸 보고서는. 근데 나도 한 일주일 하고 못하긴 했는데 <laughs> 그런 거? 좀 핸드폰 배경화면에 그런 걸 또 적어두면은 계속 볼 수 있으니까 그런 게 또 본인을 또 사랑하는 방법이지 않을까 합니다. 진짜 약간 강연 같다. 그리고 아, 문별이는 깜찍하다 대 귀엽, 뭐야? 문별이는 깜찍하다 대 귀엽다. 여기 중에 하나를 고르래. 뭐야? 똑같은 <laughs> 말 아니야? 일단 나는 아, 어렵네. 난 귀엽다. 인정. <laughs> 아, 징그럽다. 그치? 내가 인정하니까. 귀엽다. 왜냐면 이번 루나틱으로 많이 재기발랄한 모습을 보이니까 약간 그런 얘기, 오늘 이제 인터뷰를 했잖아요. 했는데 이제 그 리딩을 해요. 대본 리딩을 하는데 이제 거기서 이제 제가 먼저 도착을 해 있어서 작가님들이랑 이렇게 대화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었어요. 한 진짜 짧게 한 삼 분? 오 분 정도? 근데 거기서 이제 골때녀 얘기가 나온 거야. 나와서 축구 힘들지 않아요? 막 이런 얘기가 어, 뭐 좀 그래요, 뭐 저래요 하다가 작가님께서 이번 노래가 너무 좋다. 그래서 어, 감사합니다. 그랬더니 이 장르가 되게 마마무의 초반의 모습을 본 것 같대요. 되게 에너지틱하고 재기발랄하고 좀 그런 밝은 면들을 문별 씨가 이번에 다시 한번 보여줘서 되게 좋은 것 같다. 마마무가 이제 우리가 그동안 여러 장르를 많이 했고 그 별이 빛나는 밤 기준으로 어떻게 보면 조금 느낌 위주의 곡들을 많이 했잖아요. 근데 힙, 힙에서는 또 새로운 모습을 보여줬긴 했지만 근데 완벽한 재기발랄, 음오아의 뭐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조금 많이 못하지 않았나 최근 들어서. 근데 이제 그 모습을 봤다라고 해주셔가지고 되게 뿌듯한 거예요. 단체로 했던 모습을 어, 나 혼자에서도 그 마마무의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었구나, 대중분들에게. 그래서 되게 뿌듯했던 그런 말이었습니다. 자, 어, 그리고 또 <laughs> 여기에 닭싸움은 몬스터 눈 화장 지우는데 화장솜 여덟 개 썼다 했는데 이번 루나틱 눈화장 지우는데 화장솜 몇 개 쓰나요? 진짜 티엠아이. 이런 걸 알고 싶어요? 어, 잠깐만. 자, 두 개를 쳐서 양쪽 눈을 누르고 있고 떼. 아, 이번에 닭싸움은 색깔이 진해서 힘들었거든요? 이번에는 속눈썹이 너무 많아. <laughs> 진짜 지금 제가 속눈썹을 일 단계로 붙이고 그리고 중간에 낱개로 하나씩 붙이고 언, 이거 되게 너무 티엠아이지? 그죠? 언더에도 이렇게 낱개로 붙였단 말이에요. 근데 계속 나와, 속눈썹이. 그래서 그게 조금 이번에는 하나, 둘, 셋, 한 여섯 개 정도? 한 여섯 개 정도? 눈만. 눈만. 닭사모 때는 지워도 지워도 계속 검정색이 <laughs> 계속 나왔어. 눈만 그렇게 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여기에 머발끝 듣고 가족들 반응은요? 루나틱 헤메코 짱짱 미쳤다고 전해주세요. 머발끝을 엄마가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일단은 그거에 대해서 아무 말도 없었어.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? 그러니까 진짜 아무 말도 없었던 것 같아. 일단은 그 동생도. 근데 이번 노래 나오고 루나틱 나오고 나서 오늘 처음 밝히는 건데 엄마가 그때 오십 장을 사셨다고 제가 말씀드렸나요? 네. 근데 어제 집에 갔어요. 이제 갔는데 그 앨범 박스가 이렇게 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엄마가 산 거를 집, 우리 집으로 배송을 시켰구나 이래서 했는데 저게 또 왜 부천으로 안 오고 여기 와 있어? 이랬더니 동생이 선물이야 이러는 거야. 오십 장을 자기가 결제를 한 거야. 그래서 헉, 뭐냐? <laughs> 괜히 알지? 나 집에서는 되게 시크한 사람이라 <laughs> 나 잘 막 엄청 칭찬 잘 안 하거든. 그래서 뭐냐? 이러면서 고맙다? <laughs> 이랬거든. 그래서 어, 되게 그게 감동이었어요. 가족들도. 그리고 이제 엄마랑 어제 통화를 하면서 엄마가 제가 막 이제 앨범이나 이런 개인 거 하면은 걱정을 많이 하니까 엄마가 이번에는 야 근데 이번 노래는 너무 좋더라 이러는 거예요. 너무 좋고 너랑 그냥 찰떡이 달태가 된 그런 말 안 했어. 달태가 된 왜냐면 이해해. 어려울 수 있어. 근데 이번에는 너무 좋다고. 근데 그것도 동생도 얘기를 해주더라고요. 그냥 언니 건데? 이번에는 그냥 안무도 막 이런 가족들이 또 그런 얘기를 해주니까 어, 정말 뿌듯했어요. 그래서 이번에 자신감이 제 하늘을 찔러. <laughs> 찔러서 아 빨리 또 방송 활동을 하고 싶어 하, 하는 마음이 생겼어요. 그 전에는 아 끝났으니까 이제 좀 쉬자 이랬는데 지금은 어, 빨리 준비해서 빨리 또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던 활동이었던 것 같습니다. <laughs> 오늘 티엠아이 나 진짜 많이 말한다. <laughs> 자, 그럼 또 볼게요. 가요대제전에서 머리 검정색으로 한 건 어떻게 한 거예요? 그리고 머발끝 뮤비에서 카라 한쪽만 내놓은 건 의도한 거예요? 일단 첫 번째, 가요대전에서 머리 검정색으로 한 건 검정색으로 어떻게 하냐고 한 건 일단 머리를 묶어요. 제 머리를 묶고 그 똑딱이 피스 아세요? 그거로 그 머리를 감싸. 여기부터 이제 여기부터 꽂는 거지. 그러고서는 그걸로 이제 똥을 틀어. 그래서 완성이 됐습니다. 간단하죠? 그리고 모자를 써야, 왜냐면 여기는 빨간 머리거든. <laughs> 그래서 모자를 썼었어야 됐어. 그리고 또 머발끝 뮤비에서 카라 한쪽만 내놓은 건 의도한 거냐? 의도한 거예요. 왜 이게 뜻이 있어? 무슨 의미가 있어? 그냥 패션. <laughs> 난 패션이라는 건데 그냥 패션으로 요즘 카라 하나 이렇게 빼고 하는 게 나만의 <laughs> 패션 센스인데 의도한 거잖아. 의도한 거 맞잖아, 내가. 패션이니까. 근데 이게 뭐 의미가 있나? 어떤 상상들을 했나? 알겠습니다. 넘어갈게요. 자, 여기에 또 봅시다. 음.
올해 솔로 활동 계획이 궁금합니다. 왕성한 활동 부탁해요. 루나틱 대박나자. 오늘 정했어요. 진짜 빠른 시일 내에. 저 그냥, 그냥 안 뵀잖아요. 빠른 시일 내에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봅시다. 평생 소원이 하나 있어요. 별이 언니랑 셀카 찍기 제발 찍어주세요. 누구예요? 나오세요. 아니, 평생 소원이면은 이제 소원 빌면 안 돼. 막 속눈썹 떨어져서 속눈썹 불면서 제발 되게 해주세요 이런 거 빌면 안 돼. 막 별똥별 떨어졌는데 막 소원 빌면 안 돼. 그 약속을 받고 해야 돼. 촛불 불면서 소원 빌고 이러면 안 돼. 약속하십니까? <laughs> 아니, 약속 안 올라오세요. 그러니까 이 평생 소원이라고 말하면 안 되지. 그쵸? 그러면 안 돼요. 자, 사진 찍어볼까요? 자, 찍을게요. 하나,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네. 평생, 아이고. 지금 윙크를 잘하는 친구예요. 자, 봅시다. 어, 문별에게 적는 큐 앤 에이. 오, 글씨 되게 잘 썼다. 작업하는 게, 부르는 게 가장 어려웠던 수록곡 또는 쉬웠던 수록곡은? 언니 너무 사랑하고 이번 루나틱 활동 다치지 말고 항상 건강해야 돼요. 라고 쓴 건 작업하는 게 부르는 게 가장 어려웠던 거. 음, 어려웠던 거? 뭐가 있을까? 아! 머리, 머발끝. 너무 어려웠어. 진짜 그게 어떻게 보면 수정이 제일 많았어요. 일단 다 완성되고도 들어봤는데 느낌이 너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막바지에 한 번 더 수정을 한 게 verse랑 그런 부분들을 수정을 많이 했던 게 머발끝이었던 것 같아요. 대부분 거의 한 번 네다섯 시간 녹음하면은 수정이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. 뭐 부분 부분 해야 되는데 이거는 거의 많이 아쉬워서 여러 번 수정을 했던 곡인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또 봅시다. 아, 진짜 그게 궁금한가 봐. 머발끝에서 뮤비에서 한쪽 카라만 빠져만 나와 있는 게 의도한 거냐는데? 에, 뭔데? 우리끼리만 얘기하자. 뭔데? 나한테 알려줘. 무슨 상상을 한 건데? <laughs> 살짝 웃음이 약간 무서운데? 약간 무슨 의도했는지 저 투문별에 써주세요. 알겠죠? 여러분들. 그리고 음, 뭐가 있을까요? 아니, 오늘 그걸 하고 싶어요. 그걸 이제 그 루나틱 일 절 춤을 한번 저 혼자 <laughs> 오늘 단체 말고 저 잠깐만 실망한 것 같은데 한번 그래도 앞에서 보여드리는 게 좋지 않을까 해서 한번 이거 치우고 노래를 한번 틀어주시겠어요? 루나틱 처음부터.
나 특이한 걸까? 못돼 먹은 버릇인 걸 잘 알지만 컨트롤 할 수가 없잖아. When I was young 그때부터 우리 엄마도 포기했어. Yeah, 척하면 나도 알아들어. Yeah, 지 말고 길 알아들어. 눈치껏 기분 맞춰. 내 기준에 너를 맞춰. 옳지 그래 그렇지. 이것도 사랑의 표현 방식이지. 오나나가 헷갈리는 엠비티아이 하루 세 번 바뀐 이에서 I 내가 왜 이러는 걸까? 이게 좋아하는 걸까? Blackout 네 앞으로 서면 하루에 열두 번 어려래를 지도할 수 없는 내 맘. 너 때문인 건 아닌데 아는데 조절이 안 돼. 너와 제발 화를 내는 루나틱. 뭐라는 거야 안 그래? 나도 날 잘 몰라. 기분이 up and down 갈팡질팡 변해버려 마치 지키려고.
감사합니다. 어, 어 숨차. 어, 너무 숨차. 진짜, 어, 어, 이게 라이브를 계속했거든요? 와, 진짜 끝나면 너무 힘들어. 진짜. 정말? <laughs> 앵콜이요? <laughs> 너무 힘들어. 와, 진짜 루나틱은 저한테 와준 행운의 아이인 것 같아요. 그만큼 고민이 많았던 시기에, 시기에 나를 좀 바꿔준? 다 고민을 그냥 왜 한 건지 모르게 싹 다 없애준 친구가 루나틱이어서 와, 너무 힘들어. 어떡하면 좋아? 와.
그런 아이여서 여러분들에게도 그런, 지금은 당장 힘들어도 분명 그런 날이 올 거예요. 저도, 저는 믿지 않았어요. 어, 언제 오지, 언제 오지 하다가 지금 팔, 팔, 지금 저희 구, 구 년 차인가? 팔 년 차인가? 그렇게 됐는데, 아, 언제, 언제, 언제 하다가 너무 잘 맞는, 나만의 것을 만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마마무와는 별개로 제 자신에게 항상 계속 궁금증이 있었어요. 나는 뭘 잘하지, 뭘 좋아하지 이런 게 있었는데 그 고민 끝에 그래도 이 아이를 만나서 확신이 든 것 같아요. 그래서 은퇴는 조금 미룰 <laughs> 생각이니까 <laughs> 미룰 생각이니까 너무 걱정 말고 그냥 일단 은퇴를 뱉어놓은 거는 <laughs> 그런 게 있어야 나도 열심히 살지 않을까. 그 시, 그것까지가 있으면 이 안에 나를 좀 즐길 수 있지 않을까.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또 이것도 해볼까 저것도 해볼까 후회 없게 뭔가 내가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뭐 진담 반 <laughs> 장난 반으로 얘기는 했지만 그냥 여러분들도 그냥 우리가 한 번 사는 인생 그냥 해보면 어떨까 이 생각이 들었어요. 후회는 그때 가서 하면 되는 거지. 그러니까 우리가 막 돈을 막 어디다 때려 박는 건 아니잖아. 막 어디다가 막 예를 들어 사기를 당하고 이런 건 아닌 이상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거 있으면 해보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. 그러니까 그냥 해보고 아닌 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고 맞으면 어, 너무 잘 맞아 하고 이어가면 되니까 그냥 그런 생각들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 알겠습니까? 네. 요즘 많이 힘듭니까? <laughs> 많이 힘듭니까? 네. 인생이 힘듭니까? 좀 그냥 누구, 누구나 그냥 사는 사람들은 없잖아요. 그냥 태어난 김에 살자 막 이러진 않잖아. 자기가 하고 싶은 거, 뭐 보고 싶은 거, 입고 싶은 거 이런 게 있듯이 그러면서 잘 살아가고 있으니까 그냥 저는 왜 나는 이거밖에 안 되지라고 생각을 안 했으면 좋겠어요. 충분히 지금 우리 너무 잘 살고 잘하고 본인, 어떻게 보면 본인의 행복을 위해서도 힐링을 위해서도 나를 보러 와준 거잖아. 나도 여러분들이 와줘서 나한테도 내 삶에도 너무 힐링이 되듯이 그냥 서로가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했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언제든 카페에 좀 글 좀 써주시면 제가 <laughs> 다 읽어보도록 할게요. 요즘 무무들은 이런 고민이 있구나. 저도 좀 알아야 되잖아요. 맨날 나한테 고민이 있냐, 힘든 거 있냐, 막 얘기하라 그러잖아. 좀 본인들도 얘기를 했으면 좋겠어. 그러니까 좀 그랬으면 좋겠어요. 자, 힘든 거는 조금 말하면 그, 그 상황이 풀리진 않지만 좀 덜어내게 되더라고요, 여러분들. 그래서 그런 것들은 조금 터놓을 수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. 저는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포토타임! 맞네. 나 맨날 까먹어. 아, 맨날이 아니지. 어제 시작했지? 오. 이거 약간 옛 감성이다. 그치? 약간 길거리에서 본 것 같아. <laughs> 어, 포토타임 진짜 오랜만에 하는데 포토 한 몇 개 포즈 취하고 끝내볼까요? 자, 어떤 포즈? <laughs> 내가 이번엔 좀 나도 인정하는 거거든? 그래서 귀여운 포즈를 해볼게요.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<laughs> 그리고 하나 더. 뭐가 있을까요? 더 귀여운 거? 아니, 더 귀여우면 잠깐만 어떻게 해야 돼? 약간 살짝. 으? <laughs> 아, 미안. 이거 못하겠어. 여기까지 못하겠어. 나도 이렇게 비위가 약한 사람이라 <laughs> 내 모습이 그려져. 그래서 거기까지는 잘 못해서 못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. 곱창 전골 먹어요, 우리. 진짜 거기를 라면 딱. 진짜 너무 끝내주는데. 오늘 가서, 아, 그때 그 브이에 그 보이스 하면서 원래 이제 혜진이가 준 샴페인을 먹겠다 했는데 못 먹었어. 바로 잤어, 너무. 그래서 다음날 너무 일찍이니까 바로 잤는데 오늘은 잠깐만, 내일, 아, 내일도 있구나. 아, 일단 오늘, 아, 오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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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내 자아가 부딪힌다. 오늘 세 잔 정도 먹고 잘 예정이니까요. 여러분들도 내일 월요일이잖아요. <laughs> 아니, 문나잇 하는 날이잖아요. <laughs> 여러분들 이런 식인 거야? <laughs> 문나잇 하는 또 날이기도 하니까 그렇게 많이 먹지는 못하고, 그리고 다음 주부터 제가 미리 예고를 드릴게요. 다음 주부터 라이브 클립이 풀릴 예정이에요. 그러니까 또 제가 이번 주에 막방이긴 하지만 우리가 아직 즐길 건 좀 많이 남아있어서 그것들을 또 보시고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. 그럼 지금까지 아쎄 <laughs> 마마무 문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밥 먹고 잠깐 씻고 자고. 우리 약속하자. 나도 씻고 잘게. 저 대답 대답 씻고 잘 거죠? 네. 저 이쪽에도 소리 잘 안 났어. 씻고 잘 거예요? 어, 씻고 잘 거죠. 여러분 다 씻고 맛있게 먹고. 저는 어차피 뭐 제가 소통할 수 있는 곳은 많잖아요. 브이앱도 있고 라이브 인스타 라이브도 있고 문나잇도 있고 있으니까 더 많이 자주 찾아올게요. 갑니다. 어우, 똑똑하다. <laughs> 아, 나 너무 오랜만이어서 그런 것 같아. 자, 단체 사진 찍을까요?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네, 감사합니다. 다 브이 했어요? 네. 다 어떻게 찍었어요? 했지? 다 브이 막 이렇게 찍은 거 아니지? 막 끝내기 싫어 이렇게 찍은 거 아니지? 갈게요, 여러분. 갈 거야. <laughs> 하지만 또 만날 거야. 대면이 다음 주가 끝이라고요? 네. 갈게요. 안녕히 계세요.
바이. 사랑해. 바이바이. 잘 있어. 아, 잊지 말고 집에 잘 가야 돼. 내일 봐요. 사랑해. 나도.